나다린티비 까꿍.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게임, 아홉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노트북.
아니 왜 못 가?
야, 저 이게 다 노는 거잖아. <laughs> 제가. 우리 나다린 드디어 고르고 있군요.
응, 생활계획표.
뭘 고르고 있죠? 생활계획표. 어떤 마음에 드는 거 골랐어? 우리 다린이가요, 오늘 생각이 있다면서 꼭 오늘 촬영을 해야 된다고 저한테 그랬습니다.
응. 근데 있잖아, 원래는 나다린티비 우리가 그냥 혼자 찍으려고 했거든.
혼자 찍으세요. 이따가 줄게요.
응.
아, 그, 그, 그걸 원한 거야? 자, 이거 다린이의 생활계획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눈사람이네?
응, 귀엽지?
왜 눈사람으로 했어?
아, 겨울방학이니까.
어, 아.
이제, 이제 눈도 많이 오고 눈사람도 그때 만들었으니까 여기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어. 뭔 영상이야? 자꾸만 참고 이쪽입니다.
이쪽.
<laughs> 자, 너무 귀엽습니다. 어, 우리 나린이 생활계획표는 새, 새콤 상콤 막 이런데? 오, 귀여워. 왜 그걸로 했어?
그냥.
엄마 있잖아.
그냥. <laughs> 어.
엄마, 누나가 저거 한 이유는 뭐인지 알 것 같아.
뭐.
방학 때는 상큼 발, 상큼 발랄한 하루를 보내라고.
<laughs> 아닌데? 아닌데라는데? 자, 이제 생각한 게 뭔지 촬영해 해 오세요, 그러면.
네.
알았지? 엄마한테 카메라를 지금 뺏어가겠다고 합니다. 다린이한테 넘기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니, 잠깐만.
네. 자, 저는 지금 이 눈사람 이거를 가지고 지금 하는데요. 지금 먼저 전 네임펜을 들고 올게요. 자, 저는 지금 이렇게 네임펜을 들고 왔는데요.
그
자, 저희는 이제 잘 시간을 아홉 시부터 여덟 시까지로 했고요. 이제 여기에 그림도 그려야 돼요.
스포 금지.
자, 다 짜셨습니까?
엄마 문 닫아.
왜 문을 닫아요?
첫 번째 누나 먼저 보여줘.
뭔데? 자, 보여주십시오.
하나, 둘, 셋.
아니, 오! 꾸몄네?
응.
엄청 예뻐! 자, 우리 나린이 밤 아홉 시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 꿈나라. 아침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놀기. 아홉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게임. <laughs> 아홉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노트북.
아니 왜 못 가?
아니, 야, 저 이게 다 노는 거잖아. <laughs> 제가.
원래 노는 거야.
아, 그래요? 아, 공부도 하네. 열한 시 반부터 한 시까지. 저녁밥. 어? 저녁밥을 한 시에 먹어요? 잘 벗었어!
아, 다리가 이거.
잘 벗었어! 아, 나린아, 이거 두 개가 바뀌었네.
나는 강...
어.
엄마 근데 있잖아. 나는 강제로 팝잇거리를 당해.
다린이와 팝잇거래. 이거 그럼 맨날 해야 돼요.
응.
팝잇거래를 맨날 할 거예요. <laughs> 자, 나, 다린이 거. 자, 꿈나라.
저는 열 시 반부터 여덟 시까지 꿈나라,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놀기.
뭐야, 자꾸? 다 놀기, 게임, 유튜브 하기, 게임하기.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하지 마봐.
잠깐만.
아니, 엄마.
야, 너도 뭐 다른, 다른 게 없는데?
엄마, 근데 있잖아. 요게 이제 평일에 그거고요.
어, 아, 그래요?
그다음, 우선, 요리.
자, 여기 요리. 오, 엄마 대신 밥 해주는 거야?
아!
오, 좋은데. 영어 공부.
사십오 분 동안 밥 먹기.
어.
두 시까지 약 먹고 호두 먹기.
무슨 약을 먹어요? 음, 영양제.
영양제. 그리고서 두 시부터 세 시까지 자유시간.
음, 영어 공부. 본격적으로 <laughs> 뛰어놀기. 근데 다 노는 거네?
있잖아.
엄마 근데 나도
그리고 엄마!
어.
강제로 오늘 그 본격적으로 뛰어놀아야
뛰어놀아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 밥 먹기, 그 다음 독서, 그 다음 여기 물 마시기, 독서.
어, 어. 물 마시기 중간에 꼭 안, 안 먹고 싶어도 마셔야겠네, 계획표니까.
응.
그리고 여기 다짐이 있어요. 올해에는 실수를 줄이자.
응.
어, 다리가 실수를 좀 많이 해서, 어, 본인도 하면 안 되겠다 생각을 했나 봐요. 자, 이거를 내일부터 과연 지키는지 다린이가 한번 그것도 찍자고 했거든요.
어.
다음날 만나요.
안녕!
안녕 아니에요.
안녕!
바로 영상에 이어갈 거예요.
다음날.
여러분, 지금 여덟 시 사 분이에요. 너무 졸려서 사 분 더 잤어요.
자, 저는 지금 약속대로 여덟 시에 일어났습니다. 지금 굉장히 졸린 상태인데 그 다음 규칙이 놀기거든요, 아홉 시까지. 빨리 누나를 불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누나를 불러왔는데요. 지금 그 다음이 지금 놀기예요. 그래서 지금 놀, 놀아야 되는데 무슨 놀이를 할까 찾고 싶다. 그치? 자, 저희는 지금 놀거리를 찾았습니다. 슈팅 테마를 찾았어요. 이거 만들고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다 그래가지고 아홉 시에 이제 게임을 할 시간인데 지금 아홉 시 십 분이에요. 그래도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게 더 낫겠죠? 짠! 먼저 이거는 모티스고요. 그 다음 요건 제가 창작해서 만든 상어 레온과 빨간 레온입니다.
짠! 상어레온.
네.
상어레온은 이거 한 시간 걸렸어요, 이게.
네, 저도 이거 하느라 한 시간 걸렸어요.
이게 한 시간이나 걸렸어.
이거 한 적 있는데 이거 몇 시간 걸렸는지 알아요? 세 시간 넘게 걸렸어요.
세 시간.
슈팅 테마라고 한번 네이버에 쳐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이렇게 이걸 치시면 돼요.
자, 저는 지금 브롤에 들어왔는데요. 무료가 떴네. 제가 지금 카메라 보고 하는 거라 가지고 지금. 자, 저는 지금 이제 공부 시간입니다. 평일에는 공부라 써있죠. 핸드폰을 실컷 보고 하니 그나마 마음이 좀 낫네요.
여러분, 지금은 공부할 시간. 자, 열한 시 오십팔 분이니까 이 홈런 켜지는 시간이 이 분이니까 딱 되겠네요. 똑쌤이랑 영어 할 거예요. 꿈나라, 놀기, 게임, 유튜브, 게임 이렇게 다섯 가지를 했어요.
자, 저는 지금 이 홈런을 켰습니다. 자, 그러면 공부 다 하고 만나요.
지금 시간표가 열두 시 반부터 한 시까지 요리인데 지금 한 시 십구 분이에요. 빨리 요리를 해야겠어요.
지켜, 지켜졌어요?
응, 아니. 아까 토린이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가지고
어. 자, 오늘 요리는
오늘 부대찌개.
부대찌개.
부대찌개 밀키트긴 하지만 우리 나린이 다린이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요 햄 자른 것도 넣어주시고요. 이거 엄마가 이것만 잘라줄게.
아, 이것만 줘, 이것만.
자, 다 냄비에 넣어주세요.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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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야.
흘릴 것 같아, 왠지.
흘렸어요, 벌써 여기. 여기 하나 흘렸어요. 자, 입, 응.
자, 있잖아요. 예전엔 저희가 달걀을 깼을 때 그냥 껍질도 그냥 통째로 넣었었잖아요.
응.
근데 지금은 한번 발전된 실력을 봐봐요.
발전된 실력. 와하. 야, 그렇게 높이에서 <laughs> 했는데 노른자가 안 깨졌다. 신기하다. 어, 좋아. 안정적인 스킬.
엄마, 지금 저기 고양이가 똥 싸놨어.
어디에?
봐봐. 지금 고양이가, 고양이가 여기 지금 똥을 싸놨어요. 고양이가 지금 저희 집에 뷔페를 꼈네요. 엄마, 저 어떻게 치워? 똥.
엄마가 치울 거야. 아, 근데 얘네들 때문에 지금 저 밥하는 시간이 두 배로 걸리고 있어요. 왜 때려봐요? 왜 때려봐요? 후딱후딱 할 수 있는 것도 지금, 어?
이!
왜 네 개가 됐지?
엄마 아빠 거다.
엄마, 아빠 거.
저 있잖아요. 이거 제가 뒤집은 거예요. 반숙으로 먹으려고.
그래요, 해봐요.
이따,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뒤집어주세요.
반숙.
어이? 잘 뒤집는다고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왜 반으로 접어?
알았어. 엄마, 한 번만 다시.
뭘, 뭘, 뭘 한 번만 다시.
다시 이거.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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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치지 마, 내 아니면 타.
성공.
오.
이게 지금 제가 반숙으로 직접 한 건데요. 이거 봐봐요.
다 익었는데요. <laughs> 반숙이라면서요.
만두.
반숙이라니요.
<laughs> 다음 일정은 오늘 못할 것 같은데. 토깽이네 촬영할 게 있어서.
네, 그 토깽이네 촬영이 궁금하다면 토깽이 레오 들어가서 한번 봐보세요.
아니, 언제 뭐가 올라갈지 알고.
아니, 영상 계획이 뭔데요?
밥 먹고 다음엔 그 다음 놀기?
아, 놀기. 괜찮아. 노는 건 뭐 우리 촬영하는 거 놀잖아. 그걸로 때워. 툭.
똥!
<laughs>